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팔월 십칠일 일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트럼프와 이재명의 워싱턴 정상회담이 팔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고든 창 변호사에 이어 이재명 정권을 강력하게 비판해온 미국의 한 여성 보수 논객이 다시 화제의 중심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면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른바 아, 메가 운동을 밀어붙이고 있는 이 진영의 강경 인플루언서인 올해 서른두 세의 로라 루머입니다. 뉴욕타임스 신문은 로라 루머를 통제 불가능한 트럼프 정권의 그림자 권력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아, 그녀는 지난 한국 대선 기간 중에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 국민들에게 명복을 빈다. 아, 영어로 rest in peace 이런 말을 썼고요. 한국은 이 공산주의자들에게 장악됐고 뭐 점령됐고 선거도 그들에게 장악됐다고 주장하면서 이것은 끔찍한 일, 테러블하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로라 루머의 위력은 십육 일 다시 한번 입증이 됐는데요. 미 국무부가 가자지구 주민에 대한 모든 미국 방문 비자 발급을 중단한 조치가 로라 루머의 요구 직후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도됐기 때문입니다. 루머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팔레스타인과 친한 단체 등의 지원을 통해 미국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비자를 발급받아서 미국에 들어오고 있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어, 루머는 이것은 트럼프가 작년 미국 대선에서 약속한 이 메가 공약에 반하는 것이며 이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잠재적인 테러리스트가 될 수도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루머는 그 근거로 어, 매일 미국의 이 참전용사가 평균 스물두 명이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해 목숨을 잃고 있고 평균적인 미국 시민은 한 달에 건강보험료를 적게는 칠백 달러에서 많게는 이천 달러까지 내고 있다면서 미국은 세계의 병원이 아니다. 미국민조차 제대로 돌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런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로라 루머와 그녀가 속한 이 메가 진영의 이런 주장들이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를 움직였다고 볼 수 있는 증거들이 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에 어, 그전에는 해마다 수조 원의 예산을 썼던 미국 국제개발처 어, 유에스에이아이디가 해체됐고, 어, 그 밖에 대외 원조 프로그램들도 상당수 폐지된 바 있습니다. 이게 이제 메가 진영, 그 중에서도 로라 루머 같은 강력한 인플루언서의 주장 때문이다. 이렇게 미국 언론들이 지금 보도하고 있는 겁니다. 로라 루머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어떠한 공식 직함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에 수시로 동승했고, 백악관의 이 오벌 오피스에서 트럼프와 부통령인 밴스, 국무장관 루비오 등의 면전에서 백악관의 구조조정안을 보고해서 이것을 대부분 관철시킨 것으로 유명합니다. 루머가 트럼프의 전용기 안에 타 있는 모습은 여러 번 그 공개가 됐고요. 어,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이 미국 유수 언론에도 이런 장면이 보도됐습니다. 또 트럼프의 사저로 유명한 플로라, 어, 플로리다주의 마러라고 리조트에 있는 모습도 몇 차례 카메라에 포착돼 공개된 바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특히 로라 루머가 지난 오월에 단행된 백악관 이 구조조정 인사에서 그 인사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루머가 뒷조사를 해서 이 백악관에서 트럼프 또 밴스 등의 면전에서 어, 자체 작성한 인력구조 조정안을 제출한 그 내용이 대부분 먹혔다. 그대로 실행됐다. 이렇게 지금 미국 언론들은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 루머가 백악관의 국가안전보장회의 멤버들 가운데 이 사람은 메가가 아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그 기조에 어긋나는 사람이다라고 지목한 어, 두 사람, 이 모두 경질됐습니다. 우리 이 한국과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중 한 사람은 중국계 미국인인 이 알렉스 웡이라는 그 엔에스에스씨의 부보좌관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매우 중요한 사람입니다. 어, 크리스토퍼 왈츠 국가안보 보좌관이었습니다. 아주 요직이죠.
어, 웡은 직위는 부보좌관이지만 트럼프가 일기 집권을 했을 때 북한의 김정은을 싱가폴과 하노이 등에서 이 만났지 않았습니까? 그때 에, 트럼프를 지근거리에서 보조하고 이 만남을 뒤에서 추진하고 적극 보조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어, 웡 보좌관은 이번 이 기 집권기에도 이 북미 대화, 그러니까 트럼프와 김정은의 대화를 적극 추진하기 위해 기용됐던 이른바 한국통 인사입니다. 그런 웡이 로라 루머의 뒷조사 보고서 하나로 단칼에 잘렸다는 얘기입니다. 어, 크리스토퍼 왈츠 한보, 이 안보보좌관은요, 어, 미군 소령으로 이, 있을 때 우리나라의 디엠지에도 근무했고 이 판문점에서도 기념 촬영을 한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등 이 지한파 군인 출신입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이재명 정권이 지금, 음, 마스가라고 그래서 이 관세 협상 때 뭐 내세우는 게 있죠. 바로 이 한미 조선업 협력을 주도하기 위해서 백악관 내에 조선업 전담 사무국까지 설치했었습니다. 이걸 주도한 사람이 이 크리스토퍼 왈츠 이 엔에스씨 이 국가안전보좌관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도 이 웡 부보좌관과 함께 경질이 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웡과 월츠에 대한 이 루머의 뒷조사 보고를 받고 대로해서, 다시 말해 경로, 뭐 크게 노해서 전부 다 해고해 라고 소리쳤다는 전언이 미국 여러, 어, 매체에 보도가 됐었습니다. 이때 에, 해고된 백악관의 주요 참모가 무려 여섯 명이고, 어, 이 월츠 보좌관의 전격 경질로 해서 지금 이 백악관의 안보보좌관 자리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루비오 국무장관이 겸하고 있습니다. 아, 루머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그런 사례다. 이렇게 미국 언론들은 보고 있고, 저도, 어, 사실 이 과정을 전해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이 사람이 그냥 그 보수 유튜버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어, 외교 소식통들은 이 일로 인해 우리 이 대사관, 그러니까, 어, 주미 한국 대사관과 외교부가 백악관에 다시 줄을 대느라, 다시 말해, 어, 왈츠나 이 웡이 예, 이재명 정권과도 끈이 닿는 인물이어서 적극적으로 이 조선업 협력이랄지 또 북미 대화랄지 이런 것을 이 인맥을 통해서 했는데, 이 사람들이 전격적으로 날아가는 바람에 다시 줄을 대느라 상당한 애로가 있었다고 이 조선일보는 전하고 있고, 또 왈츠 전 보좌관이 드라이브를 걸었던, 아까 말씀드렸죠? 이 조선업 전담 백악관 사무국들도 어, 인력이 대폭 감축되고 숫자가 줄고 해서 지금은 사실상 해체된 상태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이재명 정권으로서는 어, 매우 큰 악재가 아닐 수 없죠. 현재 주미 한국대사 자리도 조현동 전 대사, 윤석열 정부 때 임명된 그 조 대사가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어, 대선 투표 십이 일 만에 전격적으로 소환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그냥 들어와, 뭐, 뭐 일 안 해도 좋으니까 들어와라 이래가지고 지금 소환이 됐고, 그 바람에 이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이 주미 한국대사 자리 지금 공석입니다. 두 달째네요 벌써. 그 자리는 카타르 대사 출신이 임시로 지금 맡고 있어요. 참 이게, 아, 이런 중요한 시기에 아무리, 아, 지난 정부에서 임명된 대사라도 다음 사람이 와서 이 업무 인수인계를 잘하고, 또 지금 관세협상 같이 얼마나 또 이십오 일 날, 응? 정상회담하러 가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미국 그 대사 없이 치르게 생겼어요. 그 전 정권 인물이라고 그냥 배척한 결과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아, 그런 상황입니다. 어, 로라 루머는 지금도 한 달에 몇 번씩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한다고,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루머의 에스엔에스는 이 밴스 미국 부통령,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수지 와일즈, 그 Ice Maiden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차가운 그 얼음 뭐 아가씨? 아가씨는 아니지만요. 그런 별명의 그 유명한 와일스 백악관 비서실장이 모두 이 로라 루머의 에스엔에스에 친구, 쉽게 말해서 팔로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팔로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에스엔에스를 즉각 즉각 체크해서 트럼프에게 보고도 하고 마가 진영의 어떤 뜻을, 어, 국적에 반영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물론 트럼프와, 아, 백악관 측에서는요, 어, 루머의 그런 영향력을 공식적으로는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 루머가 영향이 있긴 하지만 너무 과장됐다는 지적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불과 서른두 살짜리 여성 그 인플루언서에게 미국 대통령이나 주요 그 각료들이 끌려다닌다, 이런 인상까지 주고 싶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이십오 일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어, 한국 국민들에게 조의를 표한다. 명복을 빈다.
한국은 뭐 아주 어, 망조가 들었다. 그리고 어, 한국이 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점령됐고 대선 역시 장악됐다. 이런 그 아주 강경한 주장을 하는 이 보수 논객이 어, 이, 이런 지금 가자지구 문제랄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인사 문제에 관여해서 아주 뚜렷하게 반 이재명 그 정서를 계속 부추긴다고 한다면 어떤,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이십오 일의 한미정상회담은 큰 악재를 만난 것이다. 생각지도 못한 지금 암초에 봉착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